네, 백칠십칠 번입니다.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자, 우리가 앞에서 어떤 내용 배웠었는지 살짝 기억 한번 해봅시다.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x분의 자, sin x는 자, 무조건 일이었죠. 얘를 뒤집은 것도 마찬가지야. 자, 탄젠트도 자, x가 자, 영으로 갈 때, 자, x분의 자, 탄젠트 x는 얘도 마찬가지 일이었죠. 자, 이때 자, 중요했던 내용. 자, 요렇게 요렇게 같으면, 자, 요렇게 요렇게 같기만 하면, 그러면서 영으로 가기만 하면 무조건 뭐다? 일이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따라서 얘들아, 여기가 이제 굳이 x가 아니라 하더라도 이게 사 엑스 예를 들어서 자, 여기가 사 엑스고요. 자, 여기 사 엑스. 여기 똑같이 사 엑스면은 무조건 일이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럼 다시 봅시다. 요렇게 요렇게 같아야 돼요. 어, 얘들아, 같기만 하면 돼요. 어, 같으면서 영으로 가기만 하면 무조건 일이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리고 얘들아, 쌤이 변형식도 자, 공식처럼 같이 기억하면 좋다 그랬는데요. 자, 에이엑스 분의 sin bx 이거 뭐더라? 이거 a분의 b였던 거 기억나시죠? 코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얘들아 일 번 바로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일 번은 뭐분의 뭐다? 삼분의 구 바로 삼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먼저 볼게요. 삼 번 얘들아 이렇게 하트, 하트로 분리 한번 해보자. 이렇게 따로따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요 아이는 먼저 이렇게 좀 봐줘. 자, 그러면 여기는 일이죠. 자, 일분의 이. 다시 말하면 요 아이는 이로 가요. 이. 이. 근데 앞에 이가 있으니까 자, 사로 가는 거죠. 자, 요렇게는요. x분의 sin x 일로 가죠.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해서 삼. 일 번하고 삼 번은 쉽게 구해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을 한번 볼 건데 이 번이 아까 쌤이 강조했던 거 이렇게 같기만 하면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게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어, 어렵지 않아요. 보세요. 자, 탄젠트. 자, 분모부터 봅니다. 자, 가로 속에 탄젠트 이엑스가 들어갔어요. 자, 되니? 자, 그러면은 선생님 뭐라 그랬더라? 자, 요렇게 같기만 하면 되거든. 여기가 오엑스다? 그럼 여기도 오엑스가 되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요 x 자리에 뭐가 들어갔어요? 탄젠트 이엑스가 들어갔으니까 여기에도 뭐가 들어가면 된다? 탄젠트 이엑스가 되기만 하면은 같죠? 어, 그래서 요 아이의 극한값은 일이다라는 겁니다. 자, 분자 사인도 한번 볼게요. 자, 곱하기로 표현하고요. 자, 사인에 사인 사 엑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여기도 이제 봐봐요. 자, 이 각이, 요 각이 보이세요? 자, 요렇게 주어진 거야. 그럼 이렇게 둘이 같으면 된다 그랬잖아. 그럼 분모에 뭐가 있으면 되겠어? 요 아이가 요 밑에 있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사인 사 엑스 이렇게 되면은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같아졌고요. 같아져서 둘 다 일로 간다는 거지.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주어진 식 자체가 바뀌면 안 되잖아. 봐봐. 자, 요 아이가 지금 누구예요? 얘입니다. 자, 요 아이가 누구예요? 얘입니다. 그럼 이 녀석은 없던 녀석들이잖아. 그럼 다시 없애줘야지. 그래서 다시 자, 봐봐요. 탄젠트 이엑스로 곱했으니까 다시 탄젠트 이엑스로 나누기 해주면 되는 거고, 자, 사인 사엑스로 나누기를 했으니까 다시 사인 어, 사엑스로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x가 영으로 갑니다. 자, 그럼 봐봐요. 다시 어, 같아졌죠. 탄젠트 제로, 탄젠트 제로, 영, 영으로 갑니다. 자, 여기도 어, 같아졌죠. 사인 사엑스, 사인 사엑스 같고요. 사인 제로, 영, 사인 제로, 영, 영, 영으로 가지요. 그래서 요 아이도 일로 수렴하고 요 아이도 일로 수렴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요 아이만 계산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봐봐. 이것도 이게 탄젠트하고 이 사인인데 이거 이분의 사로 수렴하거든요. 자, 이것도 공식처럼 또 같이 한번 기억을 해볼까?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만약에 탄젠트 에이엑스 분의 자, 사인의 비엑스를 물었다고 한번 쳐보자고요. 자, 그러면 얘는 자, 선생님 변형시켜 볼게요. 자, x가 영으로 갈 때, 자, 분모 이게 bx, 자, 여기 사인 bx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여기는 이제 탄젠트 에이엑스니까 여기도 에이엑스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어차피 엑스엑스는 약분이 돼서 없어지는 거고, 이제 없던 b하고 없던 a가 생겼으니까 다시 a분의 b를 해주면은 원래식하고 똑같아지지. 그러면 얘들아 봐봐요. 자, 이 아이는 지금 어디로 갑니까? 이제 bx, bx 같아졌고 여기도 ax, ax 같아졌으니까 둘 다 일로 가죠. 이 아이도 일로 가고 얘도 일로 가요. 그럼 남는 게 뭐예요? a분의 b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얘도 a분의 b입니다. 자, 그래서 자, 정리 한번 해보자. 그럼 다시 봅시다. 자, 같아졌어요. 일입니다. 예. 자, 그리고 같아졌습니다. 자, 이 아이도 자, 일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요, 이분의 사, 이분의 사, 이로 가죠. 그래서 요 아이의 극한값은 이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사 번 한번 볼게. 자, x 영 보내보면은 영분의 영꼴이거든요. 영분의 영꼴일 때는 영인자를 어떻게 해줘야 돼? 어, 약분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 연습을 조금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얘들아, 우리 배각 공식 배웠죠? 사인 이엑스는 뭐하고 같더라? 이 사인 x 코사인 x하고 같았던 거 기억나실까요? 어, 기억나야 돼. 자, 그리고 사인 제곱 x는 이게 제곱 공식 쓰게 되면은 요 아이는 일 빼기 코사인의 제곱 x 이렇게 바꿔줄 수 있거든. 자, 그럼 주어진 식 변형해 볼게. 이 사인 x, 이 사인 x 공통이니까 자, 우리 지금 사 번 보고 있어요. 자, 분자는 이 사인 x로 묶어봐봐. 자, 그럼 남는 게 일 빼기 코사인 x가 남거든요. 자, 분모는, 분모는 자, 이 x 그대로 두고 요 아이는 일은 일의 제곱이니까 이 제곱의 차거든요. 그래서 x는 그대로 두고 자, 제곱의 차니까 어, 합차로 분리되죠. 일 더하기 코사인 x, 자, 일 빼기 코사인 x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랬더니 얘들아 약분되는 거 보이세요? 이게 일 빼기 코사인 x, 일 빼기 코사인 x 이렇게 약분이 되지. 자, 그럼 주어진 식 다시 적어볼게요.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이는 앞으로 빠져나오고요. 자, x분의 사인 x.
자, 보이세요? x분의 sin x. 자, 그리고 이제 곱하기 자, 일 더하기 코사인 x분의 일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러면 이 있고 자, 계산 한번 해보죠. 자, 이렇게 하면 얘는 어디? 일로 가죠. 일입니다. 자, 얘는요. 코사인 제로가 일이니까 여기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자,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은 자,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어서 정답은 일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